자, 오늘 전투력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전투력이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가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분석한 내용들 한번, 이거 얼마나 걸렸죠 우리? 야, 지금 한 시간 동안. 근데 사실 제가 방송을 키고 나서 한 시간이잖아요. 방송 키기 전에도 이거 막 계산했었거든. 한 시간 이상 분석한 결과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투력에 들어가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장착 중인 스킬 레벨에 영향을 받습니다. 아예 아무것도 안 올린 고급 일 단계는 전투력이 이예요. 근데 거기서 레벨업을 할 때마다 전투력이 이가 증가를 해서 영웅 일 렙짜리를 하나를 낄 때마다 이십이가 올라갑니다. 그럼 영웅 오 렙이면은 삼십이 올라가겠죠? 개당. 그런 식으로 장착 중인 스킬 레벨, 그러니까 내가 장착을 안 하고 있으면은 전투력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근데 장착 중인 스킬이 있으면은 거기에 맞게끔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여기, 이거는 방어 스킬, 액티브 스킬, 패시브 스킬 다 동일합니다. 다음, 현재 올라간 스탯 영향 없습니다. 영향 없어요. 다음, 어, 이 특성 관련된 거는 어차피 이후에 다시 얘기할 건데, 무기, 무기 같은 경우에는 특성 한 칸당 플러스 십이고요. 방어구와 장신구는 한 칸당 플러스 오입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숙련도가 영향을 줘요. 영에서 칠 레벨까지는 십씩 차이가 나고, 팔에서 십일 레벨은 십오씩, 그리고 십이에서 십삼은 이십씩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일 레벨일 경우에는 장착하고 있는 주무기와 부무기 다 포함이에요. 그러니까 주무기에 내가 십 레벨, 십 레벨짜리 무기를 끼고 있고 부무기에 똑같이 십 레벨짜리 무기를 끼고 있다. 그러면은 이 무기를 끼고 있는 것만으로 이백삼십의 전투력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뭐 읽어드리진 않을 거고요. 이거는 뭐 필요하시면은 잠깐 화면 멈춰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해당 무기 숙련도가 내가 끼고 있는 무기의 숙련도에 따라서 전투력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다음, 그리고 무기는 기본적으로 노강, 그러니까 특성 하나 박힌 거를 기준이에요. 특성 하나가 그냥 박혀있는 기본 장비인 경우에 희귀는 백십, 영웅은 백칠십, 근데 파올라 차원 상자에서 나오는 거는 백오십을 올려줘요. 그러니까 파올라의 차원 상자에서 나오는 영웅 등급의 무기들은 다른 영웅 일 등급 무기보다 전투력이 이십이 떨어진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단석들 보면은 키마렉스의 송곳니보다 레키루스의 가시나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키마렉스의 송곳니를 꼈을 때 전투력이 이십이 더 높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영웅 이 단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입니다. 여기에서 무기를 일 렙업 할 때마다 플러스 팔 전투력, 플러스 팔이고요. 특성 하나, 기본으로 달려있는 것 제외하고 특성을 총 열한 개를 추가로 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특성 하나가 달릴 때마다 전투력이 플러스 십씩 올라가게 됩니다. 자, 다음 방어구는 희귀 등급은 육십, 영웅 등급은 팔십, 영웅 이 단은 백십이고요. 그 다음에 동일하게 일 렙업당 플러스 사, 특성당 플러스 오입니다. 그러니까 무기랑 비교해보면은 절반 정도, 절반 정도가 아니라 딱 절반, 절반이네요. 절반이 올라가게 됩니다. 장신구는 방어구랑 똑같아요. 장신구도 희귀는 육십, 영웅은 팔십, 뭐 나중에 영웅 이 단이 나오면 영웅 이 단은 백십이 될 거고요. 똑같이 일 렙업 할 때마다 전투력 사, 특성 하나 달 때마다 전투력 오가 증가할 겁니다. 야, 이거 영상이 너무 짧은데? 아, 퀸블급 무기! 아, 맞네! 자, 아크 무기 가지고 계신 분 있나요? 특급 무기도 비교 가냐고요? 특급 무기? 아, 특급 무기는 뭘로 치려나? 파올라급으로 치려나? 아니면 그냥 일반으로 치려나? 궁금하긴 하네요. 특급 무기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 무기가 몇 강인지, 특성이 몇 개가 달려있는지, 그 다음에 그 무기의 숙련도가 몇인지, 이 세 가지가 있어야 계산이 가능해요. 자, 구 강. 어, 두 줄 풀특이면은 특성이 플러스 칠이죠. 이랬을 때 오백이십이. 숙련도 몇인가요? 무부님? 숙련 십삼. 자, 그러면 요걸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일단 특성이 일곱 개가 달려있어. 그래서 칠십을 빼야 돼. 오백이십이에서 일단 칠십을 빼요. 그 다음 어, 구 강이니까 팔, 구, 칠십이잖아. 여기서 칠십이를 빼. 삼백팔십 나왔지? 숙련도가 십삼이니까 여기서 백칠십을 빼. 그러면 이백십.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이백십 나오잖아. 몇 강짜리죠? 아, 구 강, 어, 특성이 플러스 삼이죠. 그러면 한 줄이면은 플러스 삼, 그리고 숙련도 십삼 일 대 사백팔십이. 자, 또 계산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여기서 사십 빼면 돼요. 여기서 사십 빼면 돼. 맞잖아. 오백이십이에서 사십 빼면 되잖아. 특성 네, 네 개 줄어든 거니까 그냥 똑같이. 오백이십이에서 마이너스 사십 하면은 사백팔십이. 검산 끝. 구 강 풀특. 풀특이면은 특성 플러스 열한 개잖아요. 그 다음에 숙련 십삼. 자, 그러면 똑같아. 여기서 비교하면 돼. 몇이라고? 오백육십이. 여기서 플러스 사잖아. 그러면 사십 더하면은 맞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크 무기는 이백십이다. 해결. 자, 아크 무기도 영웅 이 단하고 똑같이 기본 전투력, 예? 그냥 노특일 때의 전투력은 이백십이다. 특급 저항군 영웅. 얘는 몇이냐? 어? 파올라랑 똑같다.
파올라급이다. 네, 백오십. 이거는 파올라랑 똑같네요. 뭐 대충 계산은 얼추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희귀 등급은 백십, 영웅 등급은 백칠십인데 파올라의 차원 상자에서 나오는 것과 특급 저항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전투력 백오십이 기본으로 올라가고, 영웅 이 단하고 아크무, 아크보스 무기는 이백십만큼 기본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거기에서 이제 특성을 달 때마다 플러스 십, 그 다음에 레벨업을 할 때마다 플러스 팔이 된다. 그래서 이론상 전투력 최대 몇이야? 자, 이론상 전투력 최대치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이 이백오십이에요. 여기에다가 무기 하나를, 아까 좋은 예시들이 있죠? 구강의 특성 풀특 하면은 오백육십이야. 그러면은 오백육십이, 오백육십이. 이게 아크 또는 이성 무기 두 개, 그리고 숙련도도 십삼, 둘 다 십삼이어야 돼. 그러면은 오백육십이 곱하기 이 하면은 여기서 천백이십사, 천백이십사가 나오겠죠? 다음 방어구, 방어구 보자. 스킬부터 봅시다. 스킬 스물하나, 이십일 곱하기 삼십 하면 여기서 스킬로 올릴 수 있는 게 육백삼십, 육백삼십이고요. 다음 방어구, 방어구는 봐봐라. 영웅 이 단일 때 기본이 백십이야. 그 다음에 백십에다가 구, 사, 삼십육, 삼십육 더하고 특성을 풀로 다 박았어. 그러면은 열한 개니까 오십오잖아. 플러스 오십오. 그러면은 방어구 하나당 이백일이에요. 방어구. 자, 이성, 투구, 상의, 장갑, 바지, 신발 했을 때 천오, 천오고요. 여기에 망토. 망토는 몇 나오냐? 팔십에 팔십에 구사 삼십육에다가 오십오를 더하면은 백칠십일. 그러면 백칠십일이죠. 자, 그 다음 이것도 다 똑같아. 장신구. 장신구는 백칠십일 곱하기 오 하면 됩니다. 그럼 몇이야? 백칠십일 곱하기 오는 팔백오십오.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해봐. 자, 기본 이백오십 더하기 스킬에서 육백삼십 더하기 무기에서 천백이십사 더하기 방어구 이성 투구 장비 해가지고 막 천오 더하기 망토에서 백칠십일 더하기 장신구에서 팔백오십오 하면은 사천삼십오. 네, 아까 이백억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천삼십오가 현재 티엘에서 가질 수 있는 전투력 최대치입니다.
자, 이성 던전 최소 전투력 컷이 이천이백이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천이백이면은 어느 정도 수준의 장비가 나올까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나온 장비가 일단 스킬은 영웅 등급 일 등급을 기준으로, 그러면 여기서 전투력이 사백육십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무기는 희귀, 희귀로 육 강을 할 경우와 구 강을 할 경우로 나눠봤는데, 특성 개방도 풀특이 아니라 특성 개방만 해. 그러니까 명중, 치명, 강타를 한 칸씩만 딱딱딱 집어넣은 정도, 그 정도로만 하고, 숙련도는 칠 렙, 칠 레벨 기준. 너무 낮나? 칠 레벨? 뭐 칠 레벨 정도면 괜찮잖아? 칠 레벨 기준. 그리고 방어구랑 장신구 전부 다 육 강, 구 강도 아니야. 그냥 육 강. 파템이요. 파템 기준. 파란템 기준 육 강으로 하고, 만약에 육 강으로 하면은 특성을 한 스무 칸 정도 달 수 있나? 스무 칸 정도 달 수 있어요. 특성을. 풀로 강화가 되, 되면은 최소 전투력이 이천이백이 넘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김에 파템으로 풀강하면 전투력 몇인지 역으로 한번 다시 계산해볼까요? 파템으로 풀강을 하면 전투력이 몇이 나올까? 그 다음에 특성 개방 풀특으로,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이잖아요. 여덟 칸 곱하기 두, 두 개니까 백육십. 여기서 백육십이 들어가고, 숙련도는 그냥 칠 렙으로 할게요. 방어구는 이렇게 가든데, 방어구 하나당 특성 마찬가지로 여덟 개잖아. 여덟 개. 이게 장비 부위가 열한 개 부위고, 한 개당 포인트가 오씩이잖아. 그러면은 특성에 풀 특성을 하면은 팔 곱하기 십일 곱하기 오. 풀 특성하면 여기서만 전투력 사백사십이네요. 그 다음 지금 육 강을 기준으로 했는데 구 강을 기준으로 해봐. 아, 구 강을 기준으로 하면 삼십육 곱하기 십일 하면은 삼백구십육. 만약에 파템으로만 풀강을 해도 전투력이 몇이 나온다? 사백육십이 플러스 이백오십 플러스 이백이십 플러스 백사십사 플러스 백육십 플러스 백사십 플러스 삼백육십 플러스 사백사십 플러스 삼백 플러스 삼백구십육 하면은 이천팔백칠십이가 나옵니다. 그냥 only 파템으로만 풀강 풀특을 하면 이천팔백칠십이라는 얘기예요. 이것만 봐도 어? 야, 공포의 섬 최소 전투력 이천이백이라고 돼 있는 게 얼마나 얼토당토 않은 얘긴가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야, 우리 이거 짠 분들 게임 해봤나? 이거 안, 하, 안 하고 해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천이백이면 아까 계산해보니까 파템으로만, 그러니까 영웅템 없이 파템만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영웅템 있으면 조금 더, 더 높아지니까 육 강에다가 듬성듬성 특성장만 해도 이천이백 나옵니다. 저는 저 스펙으로 깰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포지션은 그래 어떻게 한다고 쳐. 아니 탱 어떻게 할 건데? 탱 뒤지게 아플 건데 저 장비 끼고 하면. 저 정도 장비 끼고는 탱 못 볼걸 아예? 딜은 어떻게 한다고 쳐. 안 맞으니까. 안 맞으면 되잖아요. 다 피하면 돼. 탱은 어떻게 해? 이천팔백칠십이가 파템의 커트라인이에요. 파템 최대치 이천팔백칠십이. 그러면 그리고 영웅 일성 풀특 최대치가 영웅 일성으로 한번 계산해볼까? 아, 아무튼 영웅 일성으로 하면 한 삼천육백 정도 될 거예요. 삼천오백, 육백 풀특성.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숙련도 더 올라가고 그러면 아, 삼천오백? 그 다음에 영웅 이성 최대치가 아까 계산했죠? 사천, 아, 사천삼십오였나요? 오케이, 사천삼십오. 그러면은 이걸로 그냥 대충 보면 돼요. 그러니까 삼천대면 파템이 많이 섞여 있을 거고, 삼천오백에 가까울수록 파템이 거의 안 섞여 있을 거고, 사천에 가까울수록 이성템이 많이 섞여 있다. 그러니까 내가 파티를 모집할 때 이성템이 좀 많은 그런 파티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은 사천대로, 사천 정도에 가깝, 사천, 사천에 가깝게 뭐 삼천칠백, 팔백 요 정도로 잡으면 되고, 야, 영웅 일성이래도 풀특은 돼야지. 영웅 일성 풀특 기준으로는 돼야지. 그러면 삼천오백 정도? 야, 파템 조금 섞여 있어도 돼. 근데 대부분은 영웅템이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삼천삼백? 이백? 야, 파템 풀특도 상관없어. 이 정도 던전이면. 그러면 이천팔백? 근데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파템인데 풀특도 아니야. 일단 뭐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좀 더 답이 나오네요. 재밌다. 계산, 계산해보니까 재밌다. <laughs>